한국교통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학기가 시작되는 3월, 다들 설렘을 가지고 학교생활하고 계신가요? 각자 학교생활에 적응하시느라 정신이 없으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가 학우분들에게 편리함을 드리기 위해 많은 정보를 다룰 수 있는 통합정보 시스템 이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중 성적 조회 방법과 생활관 관련 정보, 증명서 출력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업 성적란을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성적 조회와 성적 이의 신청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조회는 성적 조회 기간에 강의평가를 마친 후 조회가 가능하고, 성적 이의 신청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신청 기간을 확인해 이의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생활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활관 사용 중 외박을 하게 된다면 수요일에만 외박 신청을 하면 됩니다. 방법은 외박 신청에 들어가서 외박 구분, 외박 시작 일자, 외박 종료 일자, 행선지, 외박 사유를 적어주시면 정상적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만약 생활관 시설이 고장난다면 고장 신고에 들어가서 시설 민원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증명서 발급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각종 증명서 발급은 통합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 들어가 증명서 발급을 누르시면 재학증명서, 수료증명서, 성적증명서, 교육비 납입증명서를 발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통합정보시스템 활용 방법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렸는데요. 방법들을 몰라 막막하셨던 학우분들이나 신입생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KTBS 김태은이었습니다.